안녕하세요, 노군입니다. 오늘은 2025년 호랑이띠 분들의 신년 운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에 앞서 2025년이 어떤 해가 될 것인지에 대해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을사년의 연운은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찾아오는 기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연운은 개인의 사주팔자에 따라 다르게 발휘될 수 있어서 상세한 운세풀이를 원하시는 경우 역술가의 조언을 얻어 사주명식을 풀이하시길 바랍니다. 을사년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운이 강한 해가 될 것입니다. 또한 사회적인 변화와 변동이 큰 한 해가 될 것인데요. 이 변동에서는 금융, 경제, 재물과 관련한 사회적인 변화가 발생할 것으로 보이며 사회 전반적인 분야에서 영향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과거 조선 명종 시기에 1545년 을사년에는 을사사화가 발생하여 나라의 정치 세력의 변동이 있었으며 대한제국 시기 1905년의 을사년에는 을사늑약을 맺게 되어 나라의 외교권을 잃는 등의 변고를 겪었습니다. 오는 을사년 또한 사회 전반적인 변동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특히 금융과 경제 분야에서의 혁신적 혹은 혁명적 변동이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25년도 상반기에는 이러한 변화가 눈에 두드러지게 나타나지는 않겠으나 하반기가 되면 가파른 속도의 변화가 발생할 것입니다. 또한 문화예술 분야에서의 확장과 성장이 두드러질 것입니다. 을사년에 시작된 일은 여름 이후에 뚜렷한 성장세를 보이며 26년도인 병오년에는 열매를 맺어 결실을 보게 됩니다. 25년도의 전반적인 운의 흐름을 참고 삼아주시길 바라며 호랑이띠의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호랑이띠의 선생님들께서는 산군의 기질을 타고나 자립심이 강한 분들이 많습니다. 호랑이띠 분들은 인복이 좋아 주위에 사람이 차고 넘치지만 홀로이 군림하는 왕과 같은 분들인지라 완벽을 추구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속내를 털어놓기 어려워하며 가족이나 친지라고 할지라도 남에게 도움의 손길을 요청하기를 꺼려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은 나에게도 엄격하게 완벽을 추구하지만 남에게도 완벽을 요하는 분들입니다. 때문에 속으로는 외로움을 앓고 계신 선생님들이 계실 것이고 남에게 일을 맡기지 못하고 혼자 힘든 일을 오롯이 감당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그렇다 보니 다른 띠의 분들에 비해서 스트레스와 피로도가 높겠습니다. 25년도에는 안고 있는 짐을 가족 친지와 나누는 시기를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책임감이 강하고 인복이 좋은 분들이기 때문에 나의 힘듦과 괴로움을 알리고 도움을 청한다면 주변 사람들도 흔쾌히 선생님들 곁에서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호랑이띠의 인목은 을사년의 을목과 사화의 기운과 생하여 강한 성장과 발전의 기운을 맞이하게 됩니다. 성장하며 이름을 사방에 떨칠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만 과도한 경쟁과 과로로 인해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25년 을사년 호랑이띠에게는 천살, 망신살 그리고 육해살이 들어옵니다. 천살이 오는 시기에는 자연재해와 같이 예상하거나 피할 수 없지만 환경적으로 큰 변화가 발생할 수 있어 융통성 있는 처세가 필요한 시기가 됩니다. 망신살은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어 나의 영향력과 일복을 불러옵니다만 구설에 휘말릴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만 이 기운을 잘 활용한다면 금전적인 어려움을 풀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으니 호랑이띠 분들은 25년도를 잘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육해살은 질병, 가난, 재물의 손실 등과 같은 6가지 해로움을 뜻하는 살로 건강에 문제가 생기거나 법적 소송 등에 휘말릴 수 있어 주의해야 하는 시기가 됩니다. 이 시기를 잘 지나게 된다면 사지에서 살아 돌아온 사람과 같은 깨달음과 통찰력, 그리고 지혜를 얻게 될 것이니 힘든 일이 있더라도 잘 이겨내고 기회 삼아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하셨을 호랑이띠의 재물운입니다. 을사년에 호랑이띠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여러 번 만날 것입니다. 목생화의 기운이 돈이 들어올 길을 열어줍니다만 천살의 기운으로 인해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문제를 맞이하여 손실을 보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부동산 혹은 주식을 하는 경우에는 과욕은 금물입니다. 충동에 의한 투자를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망신살의 기운이 들어와 있으므로 하는 말의 영향력이 커지는 시기여서 좋게 작용한다면 재물을 얻겠으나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이라면 구설이 따르게 되어 옷을 벗게 될 수도 있는 기운이니 행동거지를 조심해야 합니다. 사회적인 활동이 왕성하여 공명을 얻을 수 있으나 친지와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생년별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를 알려드릴 텐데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좋은 기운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62년생 범띠분들입니다. 임인생 범띠분들은 25년 새해에 집안의 경사가 있겠습니다. 집안에 사람이 들어올 운세인데요. 자녀의 혼인이 성사되고 혼인한 자녀가 있다면 임신, 출산과도 같은 경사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서운이 있어 금전적인 거래나 매매가 필요한 일이 있다면 25년을 활용해도 좋을 것입니다. 다만 임인생 범띠분들은 고집이 강한 분들이 많아 귀를 열고 고집을 줄이며 가족 친지의 말을 잘 들어야 하는 한 해를 보내면 좋을 것입니다. 또한 건강운이 좋지 않을 수 있어 작은 병증이라도 느껴진다면 꼭 병원에서 진료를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74년생 범띠분들입니다. 갑인생 범띠분들은 25년도를 침착하게 보내셔야 합니다. 갑인생 범띠분들, 특히 갑인생의 여자 범띠분들은 24년도까지 답답한 일들이 많으셨을 것으로 보입니다.
혼인을 하신 여자분들인 경우 배우자와 자녀가 나의 뜻과 같지 않아 속앓이를 많이 하셨을 것입니다. 25년도에 을사년부터는 일이 풀려나가고 매듭지어질 수 있는 실마리를 찾게 되니 너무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것은 사람인데 도움을 요청할 사람과 요청하지 않아야 할 사람을 구분하여야 할 것입니다. 사람을 잘못 만나는 경우 구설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적재와 적소에 맞는 사람을 알아보는 혜안이 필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86년생 범띠분들입니다. 병인생 범띠분들은 24년도에 가장 힘들고 고단했을 분들 중 하나입니다. 아홉수를 겪었고 40살이 됩니다. 흔히 마흔알이라고들 하지요. 열심히 살아온 분들이나 일이 잘 풀리지 않아 속앓이를 많이 하셨을 것이며 달려왔던 지난 세월을 돌아보며 헛헛함과 허탈함을 느낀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86년 병인생 범띠분들은 을사년에 가뭄에 단비가 내리듯 말랐던 목을 축일 수 있는 시기를 만나게 됩니다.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는 시기가 될 것으로 새로 심은 씨앗이 싹을 틔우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인연운이 좋아 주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인들이 있을 것입니다. 다만 병인생 범띠분들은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25년도에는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말아야겠습니다. 부동산이나 주식, 코인 등과 같은 투기나 투자에서 손실을 입을 수 있으니 본래의 직업이나 사업을 통해 일을 해서 돈을 모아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 98년생 범띠분들입니다. 무인생 범띠분들은 취업, 승진운이 좋습니다. 회사를 다니시는 경우 직장 안에서 인정을 받으시겠고 성실히 일하며 그릇된 선택을 하지 않는다면 노력에 대한 결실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짝이 없는 분들은 인연이 찾아오는 시기이니 활동적으로 사람들을 만나보시기를 바랍니다. 25년도 을사년은 푸른 뱀의 해입니다. 뱀은 지혜와 새로운 기회 그리고 재물을 의미하는 동물입니다. 범띠분들께서는 연말을 잘 마무리하시고 25년도 새해가 오면 그간의 힘든 일들을 훌훌 떨쳐버리고 좋은 출발을 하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